하나 둘 밀면서 따라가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을 받으셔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성은 좌회전이 되겠네요. 우회전, 좌회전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에서 아래로 잡아서 돌리십시오. 밑에서 잡지 말고 위에서 아래로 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춤을 출 때 여자 길을 너무 잘 막습니다. 비껴서 돌아가야 됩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 허리를 감으세요. 감은 다음에 손을 잡아서 좌회전 시켜주면 끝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허리를 감고 들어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하나 둘 등을 맞대고 잡아서 돌리고 위에서 아래로 잡아서 좌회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저는 3번 발을 오른발 왼발 다 쓸 줄 알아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아무거나 나가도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남자가 허리 감고 들어갈 때 여자는 크게 안 돌아도 됩니다. 그냥 허리를 감는구나 하고 그냥 돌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여성은 크로스가 돼야 됩니다. 발이 뒤로 가야 됩니다. 뒤로, 뒤로, 앞으로. 그래서 뒤로, 옆으로, 앞으로, 앞으로입니다. 뒤로 한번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저절로 됩니다. 우리가 룸바나 뭐 할 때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뒤로 앞으로 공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항상 공간을 맞춰야 됩니다. 거리라 그러죠. 거리하고 공간을 맞춰야 되는데, 그래서 발이 앞으로 나오면 불편할 때가 있을 때는 뒤로 크로스로 놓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모든 아무리 쉬어도 반복을 해서 내 거를 만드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 대 남자 왼손입니다. 여자 오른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속보만 하면 됩니다. 지루박은 속보만 잘하시면 누구든지 배울 수 있는 춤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남자가 여자하고 거리가 편안한 거리가 만들어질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번엔 제가 안 쫓아갔습니다. 너무 바짝 붙어서 불편할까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안 쫓아갑니다. 거리를 자꾸 내가 맞춘다는 겁니다. 너무 가까워도 불편하고 너무 멀으면 또 더 불편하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래서 제가 계속 걸었습니다. 거리 맞추느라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제 좀 편안해졌습니다. 거리를 여자 보폭이 다 틀리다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